마이너스 육 년 동안 전국에 열네 개교 완성 포르쉐 코리아가 포르쉐 드림 플레이그라운드 두 개교를 추가 개소했다고 십이일 밝혔다. 올해 두 개교에 일억 육천만 원을 기부해 전국 총 열네 개교의 포르쉐 드림 플레이그라운드를 완성했다. 포르쉐 드림 플레이그라운드는 사회공헌 캠페인 포르쉐 두 드림의 대표적인 프로젝트 중 하나다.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 학생들이 다양한 신체 활동을 통해 창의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실내 체육관 건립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다. 지난해에 이어 아동 및 교사들과 진행한 워크샵에서 논의된 의견을 바탕으로 드림 플레이그라운드 공간 디자인을 완성했다. 이와 함께 폐플라스틱 소재 등을 재활용한 업사이클링 물품들을 활용해 포르쉐 브랜드의 핵심 가치인 지속 가능성을 강조했다. 연면적 백이십육 제곱미터, 약 서른여덟 평 규모의 서울 신목초등학교 드림 플레이그라운드에는 전 학년 학생 및 교사들이 함께 활용 가능한 창의적인 놀이, 정형화된 놀이시설이 아닌 직접 원하는 놀이 물품으로 새로운 놀이를 만들어낼 수 있고 바닥에는 피구, 배드민턴, 공놀이 등 각각의 운동에 맞게 활용 가능한 디자인 패턴을 적용했다.
공간을 조성했다.
또 교내에서 버려진 플라스틱을 녹여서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한 농구 골대와 줄넘기, 플라스틱 리사이클 원단으로 제작한 모듈형 소파를 통해 아이들이 자원순환의 가치를 직접 체감할 수 있는 특별한 아이디어를 적용했다. 서울 청덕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의 드림 플레이그라운드는 신체 활동을 이끌어내는 원통 슬라이드, 클라이밍 언덕, 트램펄린, 원통 전망대를 설치해 멀티플레이짐으로 조성했다. 좁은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복층으로 확장된 놀이공간은 삼, 칠 세 아동들의 대근육 발달을 돕는다. 드림 플레이그라운드를 활용한 수업을 시간표에 반영하고 가족 단위 활동이 포함된 수업도 진행할 예정이다. 폐플라스틱 재활용 소재의 소프트 공과 함께 개당 약 일 점 이 킬로그램의 플라스틱 폐기를 지연시킬 수 있는 업사이클링 블록박스 보관함도 배치해 환경 친화적인 노력을 강조했다. 홀가 게어만 포르쉐코리아 대표는 아동들과 교사들의 의견이 모여 완성된 공간인 만큼 포르쉐 드림 플레이그라운드에서 더 많은 아동들이 자율적으로 뛰어놀며 꿈과 창의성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전했다.
포르쉐 코리아는 지난 이천십칠 년 포르쉐 두 드림을 론칭하며 브랜드가 추구하는 꿈과 열정의 가치를 반영한 사회공헌 활동을 지속해서 펼쳐오고 있다. 코리아는 두드림 캠페인을 통해 총 오십팔억 팔천만 원의 기부금을 지원했다. 김성환 기자. 세오킴의 오토타임즈 점 씨오 점 케이알 지프 신형 랭글러 출시 초읽기. 내년 첫 수입차 예고 미완성차 업계, 중국 자율주행 견제해야 하이빔, 전기차 충전이 불편, 주행거리 확대로 승부.